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자 보실 종목이죠. 바로 세명전기입니다. 세명전기 주가 흐름 보세요. 길게 다지고 나서 상승했는데 자, 육 거래 연속, 그 오 거래 연속이네요. 올라가면서 또 오늘 고점을 찍었습니다. 만원 돌파를 하면서 윗꼬리 길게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이 점 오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을 뿐만 아니라 시간에서 소폭 오르면서 구천육백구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질문 주셔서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주말을 지내고 나서 더 크게 올라갈 것인지 하락할 것인지요. 자, 세명전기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니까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면 좋겠고요. 끝까지 집중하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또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명전기 주가 흐름 아무래도 이렇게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이슈가 나와주는 게 맞는 건데요. 대규모 계약 체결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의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자, 세명전기가 이제 한국전기공업협동조합과 자, 에이치브이디씨 애자 및 전선 금구류 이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계약 금액이 구십육억, 최근 매출액 대비 육십육 점 삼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고 있고요. 계약 기간이 오는 십일월 삼십일로 잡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에이치브이디씨 핵심 부품 같은 경우에 지금 잭팟이 터진 거죠. 어떻게 보면 시장의 블루칩으로 등극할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력산업의 핵심 부품이죠. 애자도 전선 금구류 이 분야에서 워낙 오랜 기술력 갖추고 있기 때문에요. 주가도 그동안에 길게 횡보했지만 최근만 놓고 본다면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도 그럴 것이요. 이 세명전기가 아무래도 이번에 계약도 계약이지만 계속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이 흐름, 또 한국전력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국가적 핵심적인 전력 인프라에도 맞아떨어지면서 주목을 받고 있고, 뭐 삼성전자나 여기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다 포함되어 있는 용인 반도체 이 클러스터의 안정적인 전력적인 공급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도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에이치브이디씨, 즉 뭐예요? 초고압 직류 송전기거든요. 이게 사실 미래 지금 전력망으로 크게 부각되고 있고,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추가적으로 지금 개발 착수에 들어가는 기업들이 속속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찌 보면 지금 진입장벽이 높은 기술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요, 이 세명전기가 가장 좋은 높은 이런 기술력을 갖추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총은 굉장히 낮거든요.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아직 뭐 전기 테마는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본격적인 흐름을 다음 주도 이어져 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세명전기가 사실상 실적으로 보나 재무적으로 보나 재료가 좋고요. 또 주식수도 워낙 작다 보니까 충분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 미리 좀 축하드리고요. 주식은 결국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그러면 당장 내가 어느 타이밍에 타점을 잡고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많은 질문 주고 계시죠. 여러분, 제가 그것 하나 알려드릴 거고요. 먼저는 뭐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특히 매매 전략을 제가 짚어드린 대로만 한 분 한 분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뭐 지금도 사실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문자가 들어오는 거는 내가 지금 얼마에 매수를 했고 얼마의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질문이 가장 많거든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주말이기도 하니까요. 늦었을 때 가장 빠른 때입니다. 빠르게 좀 정보 좀 받고 또 대응할 수 있는 방법도 좀 받아가셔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다음 주 또 팔월 십일일 주간도 확실한 기대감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세명전기 정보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문자로 세 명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소통을 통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세명전기가 왜 급등했느냐, 매출 육십육 퍼센트 규모의 에이치브이디씨 관련된 공급 계약 때문에 설비 투자 확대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하게 된 겁니다. 자, 결국엔 여러분 이렇게 계약 금액을 통해서도 그렇고요. 앞으로 더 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될 텐데 중요한 것보다 이게 국가 핵심 전력 프로젝트라는 거죠. 바로 초고압 직류 송전기 에이치브이디씨입니다. 자, 이런, 이런 뭐 송전선로 금구류를 개발을 완료를 하면서 이미 수주에 성공을 했고요. 특히나 이 송배전 변정선용 금구류의 개발 또 설계부터 모두 맡고 있는 이 세명전기가 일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수입을 하던 금구류를 국내 최초로 또 개발을 해서 이미 상용화에 성공했다는 점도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미 지금 차세대 또 전력망 에이치브이씨가 뜨다 보니까 충분히 앞으로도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고 좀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여러분 개발 뭐 추진도 아니고 개발이 완료된 상태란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겠어요? 이제 시총도 한참 저평가되어 있고 이런 건 무조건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년 흑자에다가 배당 또 무차입 경영 중에 있기 때문에 향후에 전기 수요는 당연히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고, 여기에 에이아이 대중화로 인한 미래는 전기 사업이다 보니까요. 전기의 금구류 원천 특허 기술 생긴 대기라고 한다면 끝난 겁니다. 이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여요. 최소 보수적으로 잡더라도 백팔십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특히 대주주 지분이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면 평균적으로 평년 영업이익이 삼십억 되던 회사가 거의 육 년치를 번 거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자, 그만큼 대주주 지금 지분율이 상당하기 때문에 뭐 오 퍼센트 정도는 고배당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대주주 지분 매도 얘기하는 분도 있던데 해본 뭐 내부 사정 뻔히 아는데 단순 테마로 오른 것도 아니고 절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여전한 재료도 남아있다라는 거. 그러기 여러분 이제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확실하게요, 차트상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다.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요. 앞으로 에이치브이디씨를 통한 또 이슈와 재료를 가지고 또 오랜 기간 축적해왔던 기술력, 또 시스템적으로 고품질의 애자와 전선 금구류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세명전기는요, 단순한 부품 공급 업체를 넘어서서 충분히 미래 에너지 시장의 핵심 파트너로 급부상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물론 여러분 이제 향후에 추가적인 또 수주도 나와줄 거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세명전기 어차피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세 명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팔월에 특별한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고 종목 추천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돈을 부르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월이잖아요. 지금 여러분 당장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이 히든 숨겨진 종목입니다. 바로 급등주 딱 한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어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확실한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자, 첫 번째로는 일단은 여러분들 중에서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좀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특히나 이게 종목 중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내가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 자, 위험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 자리 절대로 놓쳐서는 안 돼요. 후회하시기 때문에. 한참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을 다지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이슈가 워낙 있다 보니까 대형 고점만 무려 세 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팔월 달부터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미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노출이 되어 있죠. 대시세즈 분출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요, 이 종목 관련해서요, 크게는 남북 경협주로 묶여 있고 또 에이아이와 반도체, 또 하반기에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이차 전지와 또 제약 바이오까지도 두루두루 껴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팔월에 급등 테마주를 여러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특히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이 차트상 한번 길게 왔다가 세력이 매집 구간들이 이렇게 있어요. 수급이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매집한 다음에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린 다음에 본격적으로 치고 올라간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왜 매집을 할까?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좀 빠르게 이 종목 관련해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급등주 차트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특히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앞으로 제이의 태성이 될 수 있도록, 자, 저점에서 매수하고 올라가는 패턴이죠. 아무래도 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미리 가져왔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오르고 있는 종목 어떤 특성이 있습니까? 자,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라고 한다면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제대로 된 슈팅이 어떻게 해요? 나와준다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애초에 또 이 정도면 아, 세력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질 않아요. 자, 이미 매집도 완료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오겠구나 라는 거죠. 여러분 굳이 이렇게 말씀드린 이거 뭐냐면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안정적으로 가고 있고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급하게 가져온 거예요. 물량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워낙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나 뉴스 떠서 뭐 한다고 뭐 이슈가 나왔다, 뭐 무증한다, 인수합병, 엠오유 체결했다, 업무협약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좀 미리 좀 확인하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더 이상 늦기 전에 빠르게 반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정말 많은 분들 저한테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시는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팔월 달에 주인공이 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이제 텔레그램을 통해서 제가 꾸준하게 관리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는데 아직도 제 텔레그램 계정 이 링크 주소를 받지 못하신 분들 많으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간단해요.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는 순간 빠른 계정을 통해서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지금 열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특히 텔레그램 딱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 정말 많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데요. 실시간 운영하고 있어요. 자, 특히 최근에 브이티라는 종목도 마찬가지 주식 소각 결정하는 이슈를 가지고 있고, 자, 전반적인 내용에서 쭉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식 링크와 함께 회사 정보도 안내해드리고 있고, 또 네이버를 통해서 이렇게 정보도 공유하고 있다. 또 여러분 이 브이티 관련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또 얼마에 매수를 하고 얼마의 현재가고 목표가가 얼마인지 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뉴스나 또 기사나 그날그날 시황에 따라서 저희 여러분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다양한 정보를 함께 공유하셔서 확실한 여러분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자료가 좀 빠르게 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시거나 주저하지 마시고 앞에 번호 보이죠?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 자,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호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른 입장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주식으로 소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결국 여러분 기회라는 것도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고요. 특히 이 종목 여러분 입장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는 건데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받아보시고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공일공 이칠구팔 오사팔오 번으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